당신 집 근처에서 검은 고양이를 보셨나요? 잠깐만요. 그날 이후로 당신의 삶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의 출현은 우연이 아닙니다. 수천 년간 이어져 온 고대의 지혜가 밝혀낸 놀라운 진실. 검은 고양이는 우리의 삶에 중대한 변화가 찾아올 때마다 나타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신비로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지난 달 제가 발견한 충격적인 고문서의 내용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검은 고양이가 전하는 메시지를 확인하세요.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검은 고양이의 신비로운 이야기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이들은 인류의 가장 오래된 예언적 징조 중 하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대 왕조의 기록에는 검은 고양이의 출현이 거대한 변화의 전조로 여겨졌다는 놀라운 증언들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달빛이 가장 밝은 보름날, 검은 고양이의 출현은 더욱 강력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영적 세계와 현실 세계의 경계가 가장 얇아지는 순간, 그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가장 선명해지기 때문입니다. 마을의 한 원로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육십 년 전, 마을 전체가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한 검은 고양이가 매일 밤 마을 입구에 나타나 같은 방향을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그 방향을 따라가 보니 마을에 살릴 수 있는 새로운 물줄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검은 고양이가 가진 가장 놀라운 특징은 바로 이중적 본질에 있습니다. 그들은 어둠과 빛을 동시에 품고 있으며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들의 검은 털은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며 황금빛 눈동자는 미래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나타냅니다. 특별히 주목해야 할 것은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는 시간입니다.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나타나는 검은 고양이는 곧 다가올 긍정적 변화의 신호입니다. 반면 해질 무렵에 나타나는 검은 고양이는 우리에게 신중한 결정을 요구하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검은 고양이의 존재감은 그 자체로 강력한 영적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그들이 우리 앞에 나타날 때 주변의 공기가 미묘하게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가진 특별한 영적 진동수 때문입니다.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그들의 눈동자는 우주의 신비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많은 사람들은 시간이 잠시 멈춘 것 같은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는 영적 세계가 우리에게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순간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검은 고양이가 우리 삶에 나타나는 방식입니다. 그들은 결코 우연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가장 필요한 때에 그들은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검은 고양이의 출현이 가진 이러한 깊은 의미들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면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왜 항상 중요한 순간마다 나타나는지 그 신비로운 이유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 고양이의 출현은 영적 세계의 직접적인 개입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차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적 매개체입니다. 이들의 존재는 우연이 아닌 신성한 타이밍의 산물입니다. 영적 세계는 검은 고양이를 통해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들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우리 삶의 중대한 전환점을 예고합니다. 마치 운명의 시계가 움직이기 시작했음을 알리는 신호와 같습니다. 달의 주기와 맞물려 검은 고양이의 영적 능력은 더욱 강화됩니다. 보름달 아래서 만난 검은 고양이는 가장 강력한 예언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우주의 리듬과 우리의 운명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순간입니다. 검은 고양이의 출현과 우리 삶의 중요한 사건들 사이에는 신비로운 연결고리가 존재합니다. 그들은 마치 시간을 초월한 존재처럼 미래의 사건을 미리 감지하고 우리에게 알립니다. 해 뜨기 직전 새벽녘에 검은 고양이를 만난다면 이는 곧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때 고양이가 동쪽을 바라본다면 그 방향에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지난달 팔십 세 노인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십 년 전 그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검은 고양이가 그의 집 문 앞에 앉아 있었고 그날 그의 인생을 바꾼 편지의 한 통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결코 드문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검은 고양이의 출현 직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증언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검은 고양이가 나타난 그 순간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임을 직감적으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검은 고양이는 우리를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영적 수호자의 역할도 합니다. 그들은 부정적 에너지를 감지하고 이를 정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려 할 때 그들이 갑자기 나타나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기도 합니다. 한밤중에 검은 고양이가 세 번 울면 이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고대의 예언서에 따르면 이는 운명적인 만남이나 중대한 결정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처럼 검은 고양이는 우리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나타나 길을 밝혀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욱 중요한 것은 그들이 전하는 구체적인 메시지를 올바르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들을 통해 이 신비로운 메시지들의 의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작년 겨울, 제 어머니께서 갑자기 편찮으셨습니다. 그날 새벽, 병원으로 모시고 가야 할지 고민하며 깊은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새벽 세 시, 창문 밖에서 들리는 소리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검은 고양이 한 마리가 제 시선과 마주쳤고 마치 무언가를 알려주려는 듯 왼쪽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직감이 들었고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어머니를 병원으로 모시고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면 조금만 더 늦었다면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검은 고양이의 등장이 아니었다면 저는 아마도 아침까지 기다렸을 것입니다. 이 경험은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검은 고양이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미신이 아닌 우리의 직관과 영적 감각을 일깨우는 신호임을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논리적인 판단보다 영적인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는 그런 순간에 우리의 등불이 되어주는 존재입니다. 다음은 제 이웃의 이야기입니다. 칠십팔 세의 김할머니는 평생을 혼자 사셨습니다. 작년 가을, 매일 아침 그분의 집 앞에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 의미를 두지 않으셨지만 그 고양이는 마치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났습니다. 한 달 후, 오십 년 전 헤어졌던 동생으로부터 연락이 왔고 마침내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검은 고양이는 그 후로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마치 이 가족의 재회를 위해 보내진 특별한 메신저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 주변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의 등장은 항상 의미 있는 변화나 중요한 메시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검은 고양이가 여러분에게 전하려는 메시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시겠습니까? 검은 고양이와의 특별한 만남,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난 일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깨달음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검은 고양이는 우리 삶에서 매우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진정한 힘은 단순한 예언자의 역할을 넘어섭니다. 이제 검은 고양이가 가진 영적 에너지와 그 힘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검은 고양이는 우리 주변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감지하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동자는 단순히 물리적인 세계를 보는 것이 아닌 영적 차원의 흐름을 읽어내는 창문과도 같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달의 위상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 검은 고양이의 에너지 감지 능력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때 그들은 미래의 변화를 더욱 선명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미세한 에너지의 변화도 검은 고양이에게는 선명한 신호로 다가옵니다. 그들은 이러한 변화를 감지했을 때 우리에게 경고하거나 안내하기 위해 나타납니다. 검은 고양이는 단순한 에너지 감지자를 넘어 강력한 영적 보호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들의 존재만으로도 주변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정화되며 이는 고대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신비로운 능력입니다. 음력 보름날 밤, 검은 고양이가 집 주변을 순찰하듯 걸어다닌다면 이는 그 공간을 정화하고 보호하는 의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때 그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차원의 존재들과 소통하며 공간의 에너지를 균형 잡습니다. 검은 고양이가 갑자기 특정 방향을 주시하거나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인다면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이는 그들이 에너지의 흐름 속에서 중요한 변화를 감지했다는 신호입니다. 봄이 트기 직전 검은 고양이가 동쪽을 바라보며 울음소리를 낸다면 이는 새로운 기회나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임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반면 서쪽을 향해 울음소리를 낸다면 신중한 결정이 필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와의 만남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직관적 지혜와 영적 감각을 일깨우는 스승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들과 마주치는 순간 잠시 멈춰 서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검은 고양이는 우리가 잊고 있던 영적 감각을 일깨우고 더 높은 차원의 지혜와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검은 고양이는 우리 삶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나타나 길을 밝혀주는 안내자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신비로운 방식으로 인도합니다. 이러한 검은 고양이의 신비로운 능력을 이해했다면 이제 우리는 그들과의 만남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검은 고양이와 마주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미묘한 떨림을 느낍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영적 세계가 우리에게 보내는 특별한 신호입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첫 번째 생각에 주목하세요. 그것이 바로 영적 메시지의 시작입니다. 검은 고양이를 만났을 때의 상황은 매우 중요합니다. 깊은 고민 속에 빠져있던 순간이었나요? 아니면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었나요? 그들은 우리 삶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나타나 길을 밝혀주는 영적 안내자입니다. 특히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의 만남은 매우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봄이 트기 직전의 새벽녘, 검은 고양이와의 만남은 새로운 시작과 축복의 신호입니다. 이때 그들은 보통 동쪽을 향해 걸으며 이는 밝아오는 태양처럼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임을 예고합니다. 반면 해질녘에 만나는 검은 고양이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임을 알리는 경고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의 행동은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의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천천히 다가와 우리를 응시하는 고양이는 깊은 통찰과 지혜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들의 황금빛 눈동자는 마치 우리 영혼의 거울과 같아서 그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 번 연속 울음소리를 내는 검은 고양이는 특별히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매우 중대한 메시지로 곧 우리 삶에 큰 변화가 찾아올 것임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부드럽고 깊은 울음소리는 긍정적인 변화를, 날카롭고 급한 울음소리는 주의가 필요한 상황을 알립니다. 만남의 장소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집 앞에서의 만남은 가정이나 개인적인 영역의 메시지를, 길에서의 만남은 사회생활이나 진로와 관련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갈림길에서 검은 고양이를 만난다면 이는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다가왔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검은 고양이와의 만남 이후 우리는 더욱 깊은 관찰과 성찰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날의 꿈을 기록하고 평소와 다른 징조나 사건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영적 세계의 메시지는 종종 여러 가지의 신호를 통해 반복적으로 전달됩니다. 특히 보름달이 뜨는 밤에는 검은 고양이가 전한 메시지의 의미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때는 조용한 명상을 통해 그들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의 깊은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검은 고양이는 우리의 영적 감각을 일깨우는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그들과의 만남은 항상 의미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를 올바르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의 영적 성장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검은 고양이가 상징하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메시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검은 고양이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가장 강력한 상징입니다. 그들의 검은 털은 밤하늘처럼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으며 이는 우리 삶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는 문과 같습니다. 밤이 지나면 반드시 동이 트듯 검은 고양이의 출현은 큰 변화의 여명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많은 이들이 검은색을 두려워하지만 사실 검은색은 모든 색을 품고 있는 완전한 색입니다. 마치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전 자궁 속의 어둠처럼 검은 고양이가 상징하는 어둠은 새로운 탄생을 준비하는 신성한 공간입니다. 그들의 출현은 우리 삶에 새로운 기회가 잉태되고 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달의 변화와 같이 우리의 삶도 끊임없는 순환 속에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는 이러한 순환의 신비로운 증인이자 안내자입니다. 그들은 한 단계가 끝나고 새로운 단계가 시작되는 경계에서 나타나 우리에게 변화의 시기가 왔음을 알립니다. 특히 음력 금운내 검은 고양이와의 만남은 인생의 큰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검은 고양이의 황금빛 눈동자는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그들의 시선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비춰주는 등불과 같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잊고 있던 꿈을 일깨워주기도 하고 때로는 전혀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들의 존재는 우리에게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영적 세계에서 검은 고양이는 변화의 수호자로 여겨집니다. 그들은 우리가 변화의 시기를 무사히 통과할 수 있도록 보호하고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어머니가 자식의 성장을 지켜보듯 검은 고양이는 우리의 영적 성장을 조용히 지켜보고 보호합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큰 축복은 종종 가장 큰 변화의 순간에 찾아옵니다. 검은 고양이는 이러한 변화의 순간을 미리 감지하고 우리에게 알립니다. 그들의 출현은 우리에게 준비하고 받아들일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변화는 때로 두렵고 불확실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검은 고양이는 그 변화가 우리의 성장에 필요한 것임을 알려줍니다. 검은 고양이와 마주치는 순간 우리는 종종 강한 직감적 메시지를 받습니다. 이는 우리의 영혼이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순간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현재의 안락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내면의 변화를 준비할 때 그 변화를 확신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영적 조력자입니다. 우리가 머뭇거리고 있을 때 그들은 우리에게 용기와 확신을 주는 존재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깊은 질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검은 고양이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 모든 메시지들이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검은 고양이의 신비로운 메시지들은 단순한 미신이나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영적 여정에서 만나는 특별한 안내자이자 우리 삶의 중요한 순간을 알려주는 예언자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지금까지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검은 고양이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깊은 가르침을 나누고자 합니다. 검은 고양이는 우리에게 직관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이성과 논리로 판단하려 합니다. 하지만 검은 고양이의 출현은 우리에게 때로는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들은 우리가 잊고 있던 영적 감각을 일깨워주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갈림길에서 망설일 때 검은 고양이는 종종 나타나 길을 밝혀줍니다. 그들의 존재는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때로는 경고를 전하며 때로는 축복을 알립니다. 마치 오랜 친구처럼 그들은 우리의 여정을 묵묵히 지켜보고 인도합니다. 특히 올해는 검은 고양이의 메시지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 모두가 큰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는 지금, 그들이 전하는 예언적 신호는 우리의 올바른 선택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들의 지혜는 수천 년에 걸쳐 우리에게 전해진 소중한 영적 유산입니다. 검은 고양이와의 만남은 항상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듣지 못하는 것을 듣습니다. 그들의 출현은 우리 삶의 중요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는 신성한 메시지입니다. 이러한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검은 고양이는 우리에게 변화는 새로운 시작의 기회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들의 검은 털이 상징하는 것처럼 모든 새로운 시작은 밤의 어둠을 지나 맞이하는 새벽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이미 검은 고양이와의 특별한 만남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검은 고양이를 통해 인생의 중요한 메시지를 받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메시지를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검은 고양이를 만나게 된다면 잠시 멈춰서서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들은 우리에게 더 나은 삶으로 가는 길을 보여주려 합니다. 여러분의 직관을 믿고 그들이 전하는 예언적 신호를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검은 고양이와의 특별한 만남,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난 놀라운 변화들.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이들에게 큰 깨달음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검은 고양이는 우리 모두의 영적 여정에서 만나는 소중한 안내자입니다. 그들이 전하는 예언의 메시지를 마음 깊이 새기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용감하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길에 항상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